가보자.
이거 엄마랑 탈 거예요?
이십 번 신데렐라 캐러셀 이거 먼저 타자.
나 이거 아빠랑 탈 거예요.
아빠랑 탈 거야?
이제 차.
여보야! 여보야! 와, 너무 무서워. 난 이제 이제 다 하고 어, 수영할 거야.
다 하고 수영하러 갈 거야?
다, 다 하고 베트남 수영장.
베트남 수영장 갈 거야?
수영으로. 아, 나도 다 해주세요.
나도 태워주세요.
나도.
안녕.
어? 저거 뭐야? 아, 시원하다. 넌 아직 안 움직여.
자, 엄마 봐봐.
아직 안 움직여.
안녕.
왜 밀려? 아, 내가 귀여워?
아, 너무 예뻐.
엄청 빨리 간다.
어, 맞아.
귀엽다. 아름다워.
아름다워. 꼭 잡아.
어, 화이팅! <laughs> 잘한다.
천천히 간다.
맞아. 그리고 뒤로 밀어. 그렇지. 그렇지. 앞으로 해서 뒤로 밀어.
와, 동굴을 지나고 있어.
좋아.
그렇지. 너무 잘한다. 뻗었다가 당겨. 너무 잘한다. 우와.
안녕.
<laughs>
잘한다.
안녕.
미.
화이팅! 예! 우와, 돌아간다. 안녕.
빨라.
엄청 빨라. <gasps> 우와.
엄청 빠른데?
어.
재밌어?
앞에 잘 보고.
<laughs> 진짜 빨라.
앞에 거 잡지 마.
안녕.
두 손으로 해야지. 어, 그렇게 앉아서.
이거들, 이거들 아직 있네.
음.
다행이네. 빈 원더스 안녕.
비원더스 피아노잖아.
한 번 더 해줘.
비원더스 안녕.
빈원더스 안녕.
다음에 또 만나.
또 만났으면 좋겠다. 아.
따다네.
<laughs>
우와, 진짜 멋있다.
빵빵.
해.
<laughs>
뻥,
뻥뻥.
어휴, 천둥
천둥친다.
뚱뚱.
아, 안아, 안아.
비비비 비비비비비 비비비비 비비.
저기 앞에 있어.
아빠, 우리 보니까 뚱뚱 타오를.
<laughs> 진짜?
뚱뚱
먹어봐. 위에.
그냥 호텔에서 그냥 싼 거 달라고 되니까 싼 호텔에서 와도 진짜 맛있더라고요. 호텔 같은 경우 싸잖아요.
이제 아빠 먹을게요. 주세요.
그래서 뭐 그냥
맛있을까?
엄마 먹어.
아빠가 먹었다.
웬만한 호텔은 다 그만도 그렇고
안 돼.
맛있네. 엄마 먹어.
괜찮아. 엄마 먹을게.
아니,
한 번 더.
웬만한 호텔이 한 네 명 들어가면 네 명 들어가면
내가 할게. 이번에 엄마 먹어.
응.
오만 원, 육만 원.
아, 어, 이번에 엄마, 이번에 엄마야.
네 명 들어가면 오만 원, 육만 원.
응.
알았어.
진짜 많이
엄마 봐봐.
잘 먹게.
맛있을까?
사람처럼 진짜 이렇게 미혼이 보이던 나이 좀 있다고. 요새 사람들 내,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
엄청 맛있다.
가자.
이 노토박인 사람들
이렇게 맛있어.
어, 그렇게 맛있어.
옛날부터 좀 딱, 좀 딱 보면 아이고 씨 저래가지고.
엄마 우리 가자.
알았어.
여기 아니고 이것도.
이것도 아니야?
이것도 아니라고?
이거 아니야? 이거 같은데?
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아니야?
진짜?
우와,
도마뱀이다.
여기 여기.
우와, 아니요, 아니야.
아니야?
응.
어디서?
또 여기야.
여기야?
여기라고? 카드 되나 볼게.
네. 맞았어!
맞네.
어, 우리 아들 똑똑.
이거 봐.
자, 오늘 제일 재밌었던 거 뭐가 있을까요?
응, 나는 너무나 다 좋았어요.
동물원 간 게 좋았어요?
응.
오, 그럼 또 하나 더!
응, 밥 먹는 게 좋았어요.
밥 먹는 것도 좋았구나.
엄마 뭐 좋아했어요?
음, 놀이기구 탄 거 진짜 재밌었어요.
또!
또? 음, 보트 타고 동물들 보러 간 거 진짜 재밌었어요.
또!
또? 기린 바나나 준 거 진짜 재밌었어요.
또!
카피바라 당근 준 것도 재밌었어요.
또!
우리 셋이 밥 먹고 산책한 것도 재밌었어요.
또!
오늘 하루 다 재밌었어요.
또!
또?
응.
<laughs>
누구야? 어디 있어?
얘들아.
얘들아.